안녕하세요. 신차 패키지 전문 용인 디아이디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BMW X3 차량의 썬팅 시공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썬팅 시공 전 차량 내외부의 full cover 작업을 먼저 진행했습니다. 시공 전 진행되는 full cover는 차량의 손상이나 오염을 방지하는 목적과 함께 썬팅 시공 시 먼지나 이물질의 발생을 최소화하여 시공의 quality를 높이기 위해 진행되는 과정인 만큼 항상 꼼꼼하고 디테일한 커버 작업 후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X3 차량의 썬팅 시공은 후퍼옵틱 프나세 필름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전면 프나세 30%, 측면 프나세 15%, 후면 클래식 15%의 농도로 시공해드렸습니다. 후퍼옵틱 프나세 필름은 하이엔드급의 프리미엄 필름인데요. 다른 필름 대비 2배 이상 두꺼운 필름의 두께로 인해 시공의 난이도가 매우 높고 까다로운 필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나세 필름은 열 성형 과정부터 쉽지 않은 필름인데요. 높은 온도에서 성형을 하면 흔히 말하는 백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 그렇다고 낮은 온도에서는 제대로 성형이 이루어지지 않아 필름의 들뜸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정 온도에서의 필름 성형 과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처럼 프나세는 시공의 난이도가 높고 까다로운 필름이지만 저희 디아이디어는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썬팅 시공에 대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완성도 높은 고퀄리티의 시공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high glossy 필러 부분에 진행된 PPF 시공 모습인데요. High glossy 재질의 경우 스크래치에 매우 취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신차 출고 시 꼭 PPF 시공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시공이 완료된 후 차량의 출고를 위해 방문하신 고객님께 진행된 시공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드린 후 안전하게 차량을 인도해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BMW X3 차량에 진행된 후퍼옵틱 프나세 필름의 썬팅 시공에 대한 내용을 보여드렸는데요. 계속해서 다양한 차량의 시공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차 패키지 전문 용인 디아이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